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왜 온지 아세요?
이렇게 또 추운데 왜 이렇게 또 불러내시는 거예요?
<laughs> 여기 경매가 한 단지에 지금까지 365건이 나왔어요.
네. 365건? 그럼 1년으로 치면 하루에 하나씩 매일 나왔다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이 물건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왜냐면 맨날 나와가지고. 그래서 오늘 좀 잘 설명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쫄쫄 따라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전세 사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임차 보증금을 잃는 케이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에 대한 제가 설명까지 해 드리려고 뵙게 됐습니다.
네. 근데 진짜 1년에 하나씩 거의 매일 나온 거면은 정말 많은 물건이 이 아파트에서 나온 거잖아요. 근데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게 일산에서 굉장히 고가 단지로 분양을 한 거예요. 위치는 탄현역을 끼고 있고 2700세대에 평형도 굉장히 다양하고 층도 58층까지 되어 있는 굉장히 대단위 아파트 단지예요.
아,
두산에서 야심차게 내놓았는데 분양가도 되게 비쌌었고 시대적 역풍을 맞으면서 미분양의 무덤으로 불렸던 곳이긴 합니다.
네. 네. 음.
근데 여기 이 단지의 장점도 확실히 있긴 해요.
네.
지하철역도 연결돼 있고 지하 상가도 연결돼 있고 커뮤니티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층이 높다 보니까 view도 굉장히 좋고 일단 세대수가 많으니까 뭐가 되게 많을 것 같잖아요.
네.
그래서 되게 좋긴 하거든요. 되게 좋긴 한데 뭐 시대적 분위기를 잘못한 거지 뭐.
음.
지금 저희가 지하부터 왔는데 이렇게 1층에 이런 상가들도 있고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굉장히 높습니다.
와.
와. 일단 이렇게 단지 들어오면 여기 건물 지하예요. 지하철도 연결되어 있고
다이소 있는 거 지금 보이실 거예요.
되게 되게 건물 자체는 좋잖아요.
음.
처음에 분양을 하고 입주를 했을 때는 시세가 굉장히 높았었는데 그때는 선순위 대출이 있고 후순위로 임차인이 들어와도 그 시세 안에 들어갔었던 거지.
네. 어. 아.
그런데 시대가 확 꺾이면서 이렇게 경매로 낙찰이 되면서 임차 보증금도 받지 못하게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음.
일반적인 그냥 판상형 아파트처럼 시세가 일정하면 그렇게 안 될 수 있는데 이게 층수가 58층 이렇게 되잖아요.
네.
저층과 고층의 실제 가치는 다른데 대출을 나갈 때는 기본적인 중간층 기준으로 나가요. 높은 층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는 대출의 기준 자체가 굉장히 높거든.
음.
그래서 선순위 대출 금액과 후순위 임차 보증금을 합쳐도 그때 당시에는 들어갈 수 있는 게 많은 거지. 근데 여기 되게 좋죠. 근데 여기가 지금 단지 아니에요.
이게 따로 뭐 백화점 건물 뭐 지하 이런 게 아니고 여기 아파트가.
아니고 2700세대니까 이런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지. 옛날에야 솔직히 주상복합이 안 좋다고 했지만 요즘에 주상복합은 되게 좋아요.
너무 좋죠. 왜냐면 엘리베이터 타고 그냥 오늘같이 추운 날에는 진짜 추울 일도 없이 엘리베이터 타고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laughs> 바로 맞은편으로 나가면 여기 또 붙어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렸지만 동문으로 딱 나오면 저기 바로 탄현역 저기 적혀 있죠.
아, 여기가 여기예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탄현역이 이 아파트 상가동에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쭉
아, 그럼 여기 이렇게 다리 타고서 바로 아파트로 가는 거예요?
연결되고 이렇게 아파트.
아, 위치랑 뭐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 많은 사람들이 진짜 진짜 곡소리 나는데요. 지금 여기에 경매 물건이 10개나 진행 중에 있어서, 근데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되게 좋아 보이긴 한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은 흐를 가능성이 있죠. 물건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저도 사실 경매하는 사람이라면은 여기를 모를 수가 없어요. 너무 매달, 뭐 매달도 아니죠.
<laughs>
매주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관심도가 조금 떨어져요. 어차피 여기 또 누가 받아가고 또 나오고 할 텐데 뭐 메리트가 없으니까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흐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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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낮은 가격에 낙찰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꾸준하게 입찰하면 좋고, 비슷한 평수의 매물들의 낙찰 가격을 참조하기 좋아서 투자하는 입장에서 입찰 가격 산정할 때는 굉장히 좋은 단지긴 합니다.
네. 조금 찾아보니까 뭐 두산을 망하게 한 주범이다, 일산의 뭐 랜드마크의 뭐 비운이다 이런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다 이겨낼 만큼 매력이 있는 물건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해요.
지금 제가 낙찰 하나 받아서 명동 진행 중인 물건이고요. 그 전에도 낙찰 하나 받았던 거 있고, 제 학생분들도 낙찰 받아서 단기 매매로 했던 데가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어쨌든 역대 그래프를 보고 분양 가격 있잖아요.
네.
낙찰받는 금액이 분양 가격보다 조금 더 낮게 낙찰 받으면 역대 그 가격 이하로 떨어진 경우는 없단 말이에요. 그 가격에서 충분히 안전마진을 조금 더 가지고 한다면 물론 수익이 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특히 지금 이 단지의 물건이 10개나 진행 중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동마다의 특징이 되게 달라요. 이거를 무턱대고 나와 있는 시세만으로 파악하면 안 되고, 또 부동산 임장을 통해서 눈으로 내부도 한번 보고 특징과 장점을 잘 판단한 뒤에 투자하긴 해야 돼요.
네.
제가 마지막 솔루션을 드리고 싶은 건, 내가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아도 내 보증금을 날릴 수 있는 케이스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이렇게 시세가 무조건 유지될 거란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전세 보증보험은 꼭 가입을 하시고, 혹시라도 이런 선순위 대출이 있는 곳에다가 내가 전입을 한다고 했을 때는 월세를 나는 들어가는 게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월세 들어가서 내 보증금은 그래도 좀 지킬 수 있는 힘을 좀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층수가 크고 낮은 데는 겉으로 보기에는 평수가 똑같으니까 가격이 같아 보여도 경매가 진행되면 저층부랑 고층부랑 낙찰 가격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내가 똑같이 전세 들어가도 내 돈을 날릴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것 정도는 알아줘야 됩니다.
아, 근데 이게 경매로 나온 거 많잖아요.
네.
그래서 낙찰 받고 내놓으신 분들도 많으세요?
좀 많아요.
아, 저 진짜 너무 궁금했던 게 오다가 또 보니까 동일번지 매각 사례가 361건이더라고요.
59평은 많지 않았을 텐데 사고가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처음에 분양할 때 그 사람들이 뭐 전세 사기 어쩌고 전혀 그런 거 없었어요.
그래서 없었어요.
네, 할인 분양을 했는데 이거를 계약을 원가 계약을 해줬어요. 9억 이렇게 계약서 써주고, 그 당시에는 이 법이 또 그랬어요. 박근혜 때 법이 미분양 아파트에 대해서 선순위 대출 받고 그리고 전세 들어오면 얘를 보증보험에서 보호를 해줘라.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선순위 대출을 받고 전세를 놔서 요 돈을 맞춰서 매매를 해요. 그러고 나면 한 달 후에, 그러니까 잔금할 여력이 있는 사람이 잔금을 하면 한 달 후에 분양사에서 20% 백턴을 해줬어요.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잔금을 다 치른 세대에 대해서 뭐 취득세하고 인테리어 비용을 백턴으로 줬더니 이 백턴을 받은 사람이 그럼 이게 대출을 갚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걸 또 다른 투자처에다 투자를 한 거예요.
아, 그 20%를.
이 돈이 적진 않았잖아요. 한 1억 5천 요 정도가 됐는데 1억 5천을 여기다 넣었으면요, 사고가 하나도 안 나요.
한 1억? 예.
왜냐하면 요번에 이제 새로 연장 계약할 때 이 1억 5천이 필요했거든요. 시세대로 계약을 하니까.
아,
이 전세를 처음 맞췄을 때는 허그 100% 인정이었어요. 그리고 4년 전에 허그 90%, KB시세 90%로 바뀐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100이었어요.
100이었어요. KB시세가 1억이 내려가고 허그가 90%로 바뀌니까 손님들은 1억 6천이 필요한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졸지에 연장계약서에 써주려면 똑같은 돈에. 근데 1억 6천을 갖다 넣어놨으면 문제가 없는데 이거 갖다가 뭐 비트코인하고, 그래서 세입자들이 다 보증보험을 들어놨으니까 주인이 못 갚으니까 세입자들은 다 보증보험 처리해서 나가고, 그래서 가면 다 빈집이고 막 이러는 거예요. 집이 깨끗하죠, 가면. 이유가 딱 하나예요. 얘네들이 돈을 주는 건 집주인이 아니라 보증보험사인데, 보증보험사는 집을 훼손시키면 돈을 안 줘요.
아,
열쇠까지 키세트까지 정확하게 사진 찍고 보내줘야지 돈을 넣어줘요. 보험 처리니까.
아,
그래서 어느 집이든 문 따고 가면 집이 다 깨끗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만기 전에 주인이 이자를 안 내서, 제가 선순위 은행 있댔잖아요. 은행 이자를 안 내서 먼저 주인이 만세를 불렀으면 그게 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 낙찰을 받는 거고, 그러면 세입자는 법원 통해서 허그보증보험 처리해서 나가는 거고, 세입자가 먼저 만기가 될 때까지 주인은 이자를 잘 냈는데 허그에서 터졌어요. 그러면 이 세입자는 허그에서 보증보험을 처리를 해서 빈집이 됐어요. 그럼 주인도 이제 이자를 양쪽 거를 다 내면 한 달에 400, 500을 내야 되니까 하나만 냈을 때는 200 얼마니까 버텼단 말이에요. 근데 400 내게 되면 못 내니까 그때 만세를 지르면 허그가 경매를 넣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집은 가면 빈집. 세입자가 있으면 멀쩡한 세입자가 앉아있는 거고.
그리고 또 날짜 되면 딱 맞춰서 나가는 거고.
사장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있는데, 그러면 이런데 view 좋은데 혹시 공실 하나 볼 수 있는 거 있어요?
그러면 우리 요거 한번 보세요. 이거 보시고 아, 얘네들이 그래서 자꾸 view 타령하는구나.
네네.
<laughs>
이사용 엘베가 한 대 더 있고요.
이사용 엘베예요?
아, 이사형 엘베.
그리고 이 건물 사람들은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살 일이 없어요.
왜?
이거 있다.
쓰레기 냄새 나는데?
각 층에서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를 아무 비닐봉지에나 담아서 각 층에서 아무 비닐봉지.
아무 비닐. 아, 진짜?
예, 각 층에서 다 버릴 수가 있어요. 24시간 365일 아무 때나. 그리고 분리수거 부피 큰 거는 지하 1층에서 그것도 24시간 365일 아무 때나 버릴 수 있어요. 지하 1층에 분리수거장이 크게 있어요.
너무 좋다.
한강뷰예요.
우와.
와. 아, 한강뷰예요?
우와.
너무 예쁘다.
와, 밤에 예쁘다.
네, 밤에 엄청 예뻐요, 이제.
와.
우와.
너무 예쁘다.
이 느낌이 또 다르네.
그니까요.
이게 몇 층이죠?
57층, 여기는 59층까지 있는 동이라 다른 동도 57층, 54층 동마다 높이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가지고 얘가 좀 더 높은 거예요.
야, 한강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 보이네요.
네, 높이 올라오니까. 이게 57평 A타입 구조예요.
57평
네.
와, 진짜 예쁘다. 그림 같아요. 와, 너무 예뻐.
저기 또 이사 오셔야죠.
<laughs> 그니까요.
지금 보시는 것마다 이사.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좋네. 저는 이번에 전세 보증금 떼이는 사람들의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원래 예를 들어 분양가가 8억이야. 그래서 선순위 대출을 4억을 받고 임차인 4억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계약서는 8억을 썼지만 실제적으로는 7억 5천에 계약을 해준 거예요.
네.
예, 겉으로는 선순위 대출 있고 임차인도 4억이 들어올 수 있지만 실제 거래 금액은 7억 5천인 거지.
네.
그래서 받았던 1억 5천으로 돈을 갚아야 되는데 갚지 않고 써버리니까. 근데 그나마 그러면서 뭐 도시보증공사에 보증보험을 들었던 사람들은 돈을 보장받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진짜 그냥 날리는 거지.
그쵸.
내가 그런 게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하셨죠?
나 이거라고는 생각 못했어요. 야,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당할 수도 있겠다.
그쵸.
보증을 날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긴 해요.
저희가 부동산을 가기 전이랑 후랑 그 깊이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겉에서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시세가 그냥 올랐다가 떨어져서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정말 훨씬 복잡한 이유들이 있었다는 거에 정말 놀랐고
요번에 물건 10개 진행 중인데 입찰은 하십니까?
저는 다 하려고요. 대신 공격적이지 않게. 그리고 동호수 잘 골라가지고.
공격적이지 않게. 아, 진짜 잘 골라야겠다.
네.
잘 골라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이게 기회와 위험성이 상존하는 동네인 것 같긴 하다.
기회와 위험성과 눈물이 상존하는 딱 세 가지가 상존하는 그런 아파트이긴 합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서 부동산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첫 번째는 자기 자산을 지킬 수 있는 지식을 쌓은 다음 오늘도 얘기 들었지만 실거주가 되게 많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니까요.
실거주 목적으로 낙찰 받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국회님 이번에 있는 거 낙찰 받아서 실거주 하시기를 파이팅!
팔콘!
<laughs>
<laughs> 다음에 또 히스토리가 있는 물건들을 찾아서 또 유익한 정보를 주도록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